요즘에 사이사를 못 쓰냐, 그만 좀 바꾸고 알려달라고 하는데 사실 나도 모르겠어요. 지피티한테 물어, 물어볼까 싶어가지고. 에프씨 온라인 아세요? 에프에스엘에서 강준호 선수 아세요? 강준호 선수의 플레이에 대해 아시나요? 호호, 재밌네? 내 플레이를 분석을 해. 오, 그래. 사실 궁금하게 했어, 이런 거. 전방부터 압박을 시작해 경기를 주도합니다. 중거리에서의 크로스 득점의 가-, 강점을 보이며, 오, 전략평가, 성장, 성장 방향. 저 성장할 수 있나요? 베테랑다운 경, 경기 운영 능력과 멘탈 집중력이 큰 장점이다. 역습 중거리 크로스 전략, 철저한 수비 유지, 강점, 수비를 잘한다. 전술 수치는 이렇게인데 여기에서 실전에서 약점이 노출될 수 있는 전술적 문제가 많다. 깊이가 사로 낮은 편이다. 박스 안쪽 칠은 너무 <laughs> 매우 공격적이다. 아, 그래? 가보자. 한번 GPT 전술을 해볼게요, 한번. 얼마나 똑똑한지 본다.